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 땅은 대박인 듯해요. 너무 갖고 싶은 땅입니다. 집을 짓기도, 사두고 땅값이 오르길 바라며 묵혀두기도, 텃밭을 하기도 좋아 보이는 대지 물건이에요. 거리가 멀어도 일단 제가 사두고 싶은 곳이었기도 한데요. 결국 영상으로 소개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어디길래 그러나 물건 가기 전 지도를 잠깐 보고 갈게요. 위로는 목포, 아래로는 영암, 그 사이 목포에 속해 있는 고하도라는 섬입니다. 현재는 위아래 모두 육로로 연결이 되었고 이렇게 바다였던 곳을 계속해서 육지로 만들고 있어요. 왜 육지로 만드는 걸까요? 아파트도 짓고 계속 바다를 육지로 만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 타고 가는 길만 보면 진짜 시골스럽지만 도시지역에 접근성 좋은 육지 같은 섬이고요. 시간이 지나면 아파트 단지가 더 들어설 테고 상가들도 생겨나고 그러겠죠? 뭐 대충 그런 곳입니다. 그럼 물건지로 가볼게요. 저희는 지금 저쪽 앞에 도로에서 들어왔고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서 <laughs> 누나가 오늘도 우산을 씌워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산 도움입니다. 그래.
부산 도우미. <laughs> 비바람이 진짜 오늘 너무 심하다.
비는 안 왔었는데 갑자기 다 오니까 비가 떨어지네요.
어.
여기 보면은 해상 케이블카도 있고 여기 이충무공 유적지도 있답니다. 우리는 이쪽으로 들어가면 조금만 걸어가면 바로 물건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 국립호남생물자원관이라고 써 있는데 지금 요 건물입니다. 앞에 보이는 요 건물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위성사진에는 이제 건립 중인 걸로 나왔었는데
아니, 안 보이게 하려고.
그래서 지금은 완공이 됐나 봅니다. 일단 물건지로 가볼게요. 여기서 들어가는 길에 인도는 없네요.
건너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무슨 과수원이 있어.
그러게. 저건 뭐야? 빨리 얘기해줘. 저건 뭐야?
지금 물건지 들어가는 길에 요런 커피, 음료, 생수, 과자, 아, 셀프네.
셀프야, 셀프. 여기 온데 왔다 가는 사람이 있나?
여기 이제 뭐 동네 분들, 여기 마을이 있는데요.
음.
지금 여기가 원래는 섬이지.
어.
여기가 무슨 섬인데 지금 이제 육로로 연결된 걸로 같더라고요.
지도 보니까 섬이더라고. 어, 이런.
<laughs> 자연스럽게 일로 들어왔어. 아, 이렇게 자판기로 과자, 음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텃밭 하다가 목마르면 여기 와서 음료수 사 먹으면 되겠네요.
편의점 같은 건가 보네.
근데 물을 <laughs> 싸가지고 다니면 되지 않을까? 아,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부네요.
그리고 새소리, 어, 어, 뻐꾹새인가?
방금 새소리 들었어? 꼭 녹음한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들렸네.
어. 되게 청량한 새소리인데? 오, 지금도
또, 그러네. 멍멍이가 짖지 않네요.
조용하네. 센스 있네.
이렇게. <laughs> 좀 말이 좀 늘었네.
어?
거의 다 왔다.
오, 새소리가 너무 좋다.
여기 지금 아래 보이는 여기 지금 텃밭으로 해놓은 요 땅인 것 같아요. 일로 내려가. 여기 보면 차도 들어갈 수 있게 턱이 낮게 되어 있습니다.
차 들어갈 수 있어? 너무 좁은데?
딱 여기까지만 차를 딱 세워놓고 그대로 후진해서 이제 나가게끔 정도만 보면 되고요.
어.
차는 이렇게 봐, 저쪽에 저렇게들 많이 대놓으셨네요. 저기서 다 길가에 좀 주차를 해놨어요. 땅 경계는 여기 조금 떨어져서 요 밑부분, 텃밭 있는 부분 이 경계인 것 같습니다. 정확한 건 위에서 위성지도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여기 이제 드론 촬영이랑 비행 신청을 했는데 여기는 승인을 내주지 않는 곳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드론은 비행이 불가능하고 여기 위성 <laughs> 사진으로만 대체하겠습니다. 위성으로 정확한 경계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땅 모양은 저 여기 이렇게 텃밭, 지금 현재 밭으로 되어 있는 곳, 여기 꽃 있는 곳 으로부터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끝에 손잡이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부분이 여기 길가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위성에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 여기 이 마을에서 여기 오르내리는 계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좀 가볼까, 누나? 여기 마을에서 여기 올라오는 길이야.
어,
왼쪽에는 되게 대나무 숲.
어,
우리 저기 구독자분 중에 저기 신하브로님이라고, 신하님이 요 돌담에서 구렁이가 나올 수도 있대.
어. 어, 진짜?
아, 신하님 보고 계신가요? 요런 틈새에서 구렁이가, 구더기가 아니라 구렁이.
구더기.
근데 나는 이게 너무 이뻐. 이런 돌담이.
이런 게 예뻐.
이거 돌담에 미치면 평생 돌만 쌓는다는 사람도 있던데. 여기 이제 마을 길입니다. 이렇게 길이 이렇게.
이 길이 예쁘다.
꽃길이네, 꽃길.
여기 저번에 그 봤던 벌목이랑 비슷한데?
그러게. 그때는 벌이 너무 많아서 도망갔지?
맞아. 벌소리 때문에
그랬지. 아, 여기 이 마을 안쪽에 상수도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수도가 저 위에까지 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엄청 정돈돼 있진 않고 그냥 이렇게 이런 거 저런 여러 가지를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
빗방울이 두꺼워지고 있어.
지금 여기서 <laughs> 왼쪽으로 들어가면 그 이충무공 유적지가 나오는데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요거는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유적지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유적지 안쪽 비석에 왜군들이 총을 갈기고 뽑아서 야산에 버린 것을 해방 이후 주민들이 찾아 다시 세웠다고 하네요. 이런 정자도 있나 봅니다. 섬 외곽에는 이런 전망대도 있었습니다. 판옥선을 쌓아 올린 모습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물건 경계입니다. 모종삽 같은 모양으로 생겼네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군유지 도로예요. 손잡이 끝부분도 마을로 내려갔던 도로와 접해 있고 위쪽 모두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봤던 경사면이 도로 땅이었던 걸로 보여요. 나중에 땅 높이를 맞추고 예쁜 소형 주택을 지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향도 좋아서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쪽이 남향입니다. 오늘 물건은 방구석 입찰 가능한 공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물건 관리번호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온비드 사이트에서 물건 관리번호로 검색이 가능하고요. 주소는 전남 목포시 달동 792-8번지로 목포 초입 여기 유달산 근처 생활권까지 자차 7분에서 8분 거리입니다. 아유, 제가 더 덥네요. 저 커플들도 새로 생긴 이 카페를 가는 길인가 봐요. 아, 딴 길로 샜네요. 물건 지목은 대지, 면적은 236제곱미터로 71.5평 되겠습니다. 현재 물건 대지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어요. 자연녹지는 건폐율 20%, 자연취락지구는 60%인데 도시지역이기도 해서 건폐율이 얼마까지 허용이 될지는 지자체 담당 부서에 문의를 해봐야겠습니다. 최소 14평에서 최대 40평 사이 가능할 것 같고요. 경사면을 이용한 이런 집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게 큰 집은 아니지만 2층과 테라스에서 바다가 더 잘 보이는 집인 거죠.
입찰기간은 8월 8일부터 8월 10일까지로 관심 있으신 분은 직접 다녀와 보시고 주변에 가볼 만한 곳 들러보셔도 좋겠네요. 현재 감정가 3,750만원, 최저가 역시 신건으로 3,750만원인 상태입니다. 물건 주변에 최근 거래건들이 있었고요. 같은 조건의 대지의 경우 아래쪽 21년도에 99만원, 바로 위 20년도에 50만원, 맨 위에 가장 최근 22년도 평당 89만원에 거래가 있었습니다. 평당가를 물건 면적에 대입해보면 최저 3,500만원에서 최고 7천만원 사이에 거래된 걸 알 수 있고요. 현재 최저가인 3,750만원은 정말 최저가 수준에 감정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식이라고 100번 듣는 것보다 직접 먹어보는 게 낫다고.
맛있네.
맛있네요. 목포 맛집 곰집입니다. 남진 선생님 생가 바로 옆집이에요. 끝이에요.